주님과 동행하는 매일 기도. 오늘의 기도, 하나님의 침묵. 예수님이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요한복음 20장 27절에서 28절. 우리 아버지여, 우리에게 용기를 주소서. 특히 우리가 자주 의심하고 그것 때문에 수치스러워할 때 용기를 주소서. 고뇌할 때도 주님이 계심을 깨닫게 하소서. 이런 내적 탐구로 다른 방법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새로운 깨달음과 깊이에 도달할 수 있음을 알게 하소서. 도마의 이야기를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가 의심하는 모습에서 우리 모습이 아주 생생히 보입니다. 우리가 아직 탐구하고 있을 때도 주님이 기뻐하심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의 솔직한 의문을 주님이 존중해 주심을 알게 하소서. 우리의 고민을 받아주시고 의심을 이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친구와 가족을 잃었을 때 눈물을 흘리고 삶의 비극과 재앙 앞에서 의문에 빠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의심하는 것은 주님의 통치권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느라 씨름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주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신비한 골짜기를 논리적으로 이해하려 애쓰는 것뿐입니다. 아버지여, 주님을 이전보다 더 깊이 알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의심이 줄고 신뢰가 깊어지게 하소서. 우리의 주님이시요 우리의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반석처럼 견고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